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방영 예정 드라마가 뭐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십사일 날 어, 디어엠 드라마가 하네요. 예전에 이게 참 원래 이게 드라마가 진작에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마우스에서 보는 지금 어쨌든 영향이 있어서 계속 뒤로 연기가 됐었죠. 그래서 노정의 배우님이 나온다고 해서 아, 정말 보고 싶었는데 결국 이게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는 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날 어, 케이비에스 조이 채널에서 아홉 시 오십 분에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이 드라마를 사월 십사일 날 일단 알람 설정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보고 싶었는데 무슨 내용인지 궁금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정말 기대하던 드라마 중 하나였죠, 디어 엠이. 그리고 제가 오늘은 드라마 아이디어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엄청 유명한 유튜버인데 이건 드라마 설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유명한 유튜버가 있는데 주인공인 얘 남자 주인공한테 개인 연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뭐지, 왜 유명한 유튜버가 왜 나한테 연락을 하지 했는데 주인공인 얘는 어, 어렸을 때 입양된 동생을 찾아야 돼요. 근데 지금 부모님도 실종됐어. 그러던 중에 유명 유튜버가 주인공한테 연락을 한 거죠. 그래서 입양된 동생을 찾아주겠다. 내가 단서를 알고 있다. 그래서 동생을 같이 찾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동생이 한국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국을 돌아다니며 결국 찾죠. 그냥 평범한 농촌에서 농사를 짓고 있었어요. 그래서 왜 농사를 짓고 있냐고 물으니까 부모님 찾으러 여기 왔다는 거예요. 근데 부모님은 실종됐죠. 근데 이 유튜버가 또 연락을 옵니다. 실종된 부모님을 찾아주겠대요. 근데 이상한 거야. 누군데 계속 나를 도와줘? 실종된 부모님을 찾는 척하면서 도와주는 유튜버를 만나야겠죠. 그런데 유튜버는 만남을 꺼립니다. 그래서 몰래 유추하면서 결국 유튜버가 살고 있는 곳을 알아내고 찾아가죠. 근데 유튜버는 항상 이랬어요. 뭘 이랬냐면 항상 만나는 거를 계속 꺼려했어요. 계속 안 만나고 미루고 계속 그냥 영상통화만 하고. 근데 결국 집을 찾아내서 이 유튜버 집에 들어가죠. 근데 집에는 아무도 없고 껌껌한 밤에 컴퓨터 한 대만 켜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버한테 전화를 한번 해봅니다. 전화를 하니까 컴퓨터가 갑자기 전화를 받는 거예요. 알고 보니 유튜버가 에이아이였던 거죠. 그리고 이제 숨겨진 방문을 딱 열어보니까 하나 관이 있어. 근데 이 에이아이 유튜버였던 이 사람이 죽어서 관 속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에이아이가 죽은 유튜버를 대신해서 에이아이가 작동했던 거죠. 근데 관 속에 그 유튜버가 부모님 사진을 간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뭐야, 부모님하고 뭐 관련이 있는 거지? 하면서 이제 부모님을 찾으러 가는 내용이 막 나오면서 막 이야기가 막 방대하게 그런 식으로 나오겠죠. 네. 이런 식으로 어, 드라마 아이디어가 이렇게 되면 재밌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요즘 에이아이, 에이아이 그러니까 에이아이 관련된 그런 아이디어로 어, 드라마를 만들면 참 신선한 내용이 되겠다라는 생각에 어, 아이디어를 제공해 봅니다. 어떻게 이게 드라마 아이디어가 흥미가 땡기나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